안녕하십니까. 2월 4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어젯밤에 비가 내려서인지 이렇게 산스장에 안개가 낀 듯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아주 나무 잎새가 촉촉히 젖어서 정말 상쾌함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 7시 30분경인데요. 이렇게 너무너무 상쾌합니다. 언제나 운동은 하루하루가 쌓여서 구력이 생긴다고 봅니다. 하루가 쌓여 10년이 되고 한평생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하루만 운동하자! 이렇게 늘 하루만 하자! 이렇게 다짐해 봅니다. 이렇게 상쾌한 날에 정말 이런 산속에서 근자극 주면 어떤 기분이 올까요? 다들 느껴보시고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비가 와가지고 통나무 젖어 있어도 무게가 꽤 나갑니다. 그래서 이걸로 오늘 좀 운동해 보려고 해요. 색다르게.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하면 이 어깨와 가슴 상부가 좋아지잖아. 이쪽 좋아지는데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가끔 하는 건데 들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통나무 굵어서 잘 안 잡힙니다. 이렇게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통나무 벗고 나이시. 들이.
끝, 끝, 다섯, 다섯, 우, 우와, 둘, 우와, 둘, 셋, 넷, 우와, 와! 아, 정말 잘 먹습니다. 여기, 이렇게. 어, 어, 여기. 벤치프레스. 와, 와, 가슴 대흉근 자극이야. <laughs> 이렇게 해도 <laughs> 좀 지루하지 않게 할 수 있겠죠. 가끔은 새롭게도 해보는 겁니다. 기분 좋습니다. 우와.
아유, 땀난다. 아이고.
어.
아이고.
우와.
와, 여기 좋아지는 합니다. 우와, 우와,
65세 맞아 형님? 진짜?
어우, 그치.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나이가 있고 운동하면 늙은이야.
셋, 넷, 우스, 이스, 우, 어, 둘, 둘, 셋, 넷, 우스, 이스, 우, 넷, 어, 우와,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15, 16, 17, 18,
우와, 우와, 와, 와,
20, 21, 23, 24, 25, 26, 27, 28, 29.
어, 어, 와, 허벅지 좋아지겠죠? 아, 척추 기립근까지. 이렇게 또 점프, 점프. 와, 아차!
염증에 좋은 겁니다.
아, 오늘 아침입니다. 요즘 날씨가 포근해서요. 이렇게 야외에서 운동 끝나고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밥에 등심을 넣은 배추국입니다. 소고기 등심 배추국에 뭐 사과 한 조각, 딸기, 이렇게 총각김치.
네.
<laughs> 오늘의 아침입니다. 운동 끝나고 이 산에서 먹는 맛 한 번씩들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언제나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laughs> 아우.